우리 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5월 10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 어버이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오늘 일상의 삶을 시작하는 첫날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합니다. 가정을 생각하고 가정의 회복을 꿈꾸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우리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사오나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지혜로는 다시 건강하게 세울 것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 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무엇에 목적을 두고 관심을 두고 살아갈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곁길로 가지 아니하도록 채찍하여 주셔서 바르게 살아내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늘 동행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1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함께 찬송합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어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주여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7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54면에 있습니다. 전도서 7장 1절에서 10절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 늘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삶은 참 복잡하고 모호할 때가 많습니다. 삶에 대한 정답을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무차별적으로 적용되는 답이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습이 다양하듯이 삶의 정황 또한 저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다고 해도 중요한 것은 방향성입니다. 어디를 바라보느냐의 뜻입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찬송했듯이 우리 마음이 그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가끔은 그 길 위에서 벗어날 때도 있고 실족할 때도 있지만 몸과 마음을 추스리며 기어코 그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거기에 생명과 평화, 그 모든 복을 주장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언제나 주목해야 할 이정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비교 잠언 형식으로 삶의 복잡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교하는 잠언이라는 것입니다. 1절을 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한 날보다 나으며. 여기 좋은 이름은 명예를 말합니다. 명예가 값비싼 향유보다 더 낫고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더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명예와 향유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말의 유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억되는 것이 소유를 늘리는 것보다 낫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죽는 날이 태어나는 날보다 더 중요하다는 말은 또 무슨 뜻일까요? 태어남은 우리의 의지와 무관하게 주어진 운명입니다. 죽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죽음이라는 유한성을 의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한정된 시간을 살아야 하기에 우리는 생의 의미를 늘 찾고 가치 있게 살아내는 의무가 책임이 있습니다. 잘 죽기 위해서 사실 우리는 잘 살아야 합니다. 잘 산 후에 맞이하는 죽음은 허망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닷을 내리는 것이라야 할 수 있습니다. 2절을 봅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니라. 산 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이것은 앞구절의 부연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절 역시 반복입니다. 여러분, 초상집은 애곡하고 우는 집이고 잔치집은 웃고 마시는 집입니다. 애곡하는 자리에 설 때 우리는 자기의 삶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유한한 인생 가운데 슬픔이라는 거울 앞에 설 때 사람은 더 본질적인 것에 집중하게 되고 숙연해짐을 느낍니다. 3절 말씀 봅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우리는 우리 문화 속에 슬픔은 멀리하고 웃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인들의 지혜자는 정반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슬픔은 무슨 유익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웃음이 우리 삶의 겉에서 일어나는 표현이라면 슬픔은 우리 삶의 깊은 심층에서 올라오는 감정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웃음도 전염력이 있더라고요. 행복한 사람 옆에 있으면 저절로 마음이 따뜻해지고 웃는 사람 옆에 있으면 함께 웃게 되는 거죠. 그러나 슬픔은 낯선 사람들조차 하나로 묶어줍니다. 얼굴을 어둡게 하는 근심이 마음에 유익하다는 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공동번역 성경에는 이 대목을 얼굴에는 시름이 생겨도 마음은 바로 잡힌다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늘 근심의 빛을 띠고 살면 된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변화된 사람들의 표정은 진중하면서도 깨끗하고 맑아야 합니다. 본문 5절 6절도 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세상에 책망 듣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 경험상 책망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늘 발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서로 신뢰하고 믿는 공동체, 모임을 만들려고 할 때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로 잡아주려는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는 일에 아주 익숙합니다. 지적을 당한 사람이 그것을 잘 받아들인다면 다행이지만 오히려 불쾌해하며 마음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적질보다는 우선되어야 할 것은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수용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둘 사이에 신뢰가 쌓인 후에 바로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그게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일 것입니다. 청춘 남녀들이 결혼 전에 서로 사랑하며 만날 때 결코 상대방의 흠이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거나 비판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사랑스럽고 그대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그 사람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질정이란 한문의 뜻이 있습니다. 꾸짖어 바로 잡아준다는 말입니다.
겸허하게 자기의 오류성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지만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질책, 질정하는 것을 그렇게 유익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숙한 사람만이 그 질정이, 질책이 나를 성장시킨다고 깨닫고 아는 사람만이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5절에 우매한 사람의 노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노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자아를 부풀게 만드는 헛된 말들이라는 것입니다. 잘한 것도 아닌데 의도적으로 칭찬해주고 세워준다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찬사를 듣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괜한 찬사를 들을 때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자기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는데 안 됩니다. 손사래를 칠 것까지는 없지만 자기 스스로 일러야 됩니다. 너 알지? 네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 그래야 거짓 자아에 이끌려 다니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7절도 봅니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탐욕이라 번역된 히브리어는 과도한 욕심이라기보다는 누군가를 협박하여 빼앗는 것에 가까운 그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자기 입속을 차리기 위해서 힘없는 사람을 공갈, 협박해서 갈취하는 행위, 이 어리석은 행동이죠. 이것이 탐욕이라는 것이죠. 이익이 모든 가치 판단의 중심에 설 때 세상은 더욱 사나워질 수 있습니다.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그 먹을 것을, 찾을 것을, 얻을 것을 위해서 뛰어드는 것과 같죠. 남을 밀치고 협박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그걸 잡습니다. 이웃들의 아픔에 눈을 감고 자기의 행동과 삶을 통해서 이웃들에게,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당연히 자기가 힘이 있어서 그래야 할 자격이 있어서 누리는 것처럼 그냥 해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위 사람들의 경고나 지적에 대해서 돌이킬 줄 모르고 자기의 삶의 방식의 태도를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어리석은 마음이고 병든 마음입니다. 마음에 병이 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반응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인간됨을 공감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 능력이 줄어들 때 우리는 병든 존재가 됩니다. 병든 마음은 하나님을 받아들일, 영접할 생각도 능력도 없는 마음이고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일 여백조차도 없는 마음입니다. 영혼의 전락이고 타락입니다. 8절 말씀 봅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의욕을 가지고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사람은 행복해야 합니다. 기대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중도에 그만두어야 할 때 사람들은 우울해합니다. 잘 끝내는 것이 지혜입니다. 끝내야 할 때 끝내지 못하는 것도 어리석음이고 시작해야 할 때 망설이는 것도 사실 어리석음입니다. 그 때를 분별하며 살아야 합니다. 끝내야 할 때는 미련 없이 남더라도 과감하게 끝내야 합니다. 주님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누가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 그것을 완성할 만한 비용이 자기에게 있는지를 먼저 앉아서 셈하여 보지 아니하겠느냐. 기초만 놓은 채 완성하지 못하면 사람들의 비웃음만 사게 될 것입니다. 지혜자는 자만한 마음보다는 참는 마음이 낫다고 말합니다. 자만한 마음은 조급한 마음입니다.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 안달하는 그런 마음이죠. 참는 마음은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방향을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두 단어가 떠오릅니다. 이득거니와 지멸이입니다. 이득거니는 한동안 뜸하여 분량이 좀 많게라는 뜻이고, 지멸이는 차분하게 꾸준히라는 뜻입니다. 이 두 단어는요, 조급한 마음이 들 때마다 나 스스로에게 내리는 일종의 처방전입니다. 급하게 화내지 말아라. 분노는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에 머무는 것이다. 구절에 말씀합니다. 조그마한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고 별것이 아닌 일에 불같이 화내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분노는 어리석은 사람의 품에 머문다 했습니다. 이 말이 실감나는 그런 삶을 나날이 우리 살아갑니다. 조건만 충족되면 언제든지 살아나는 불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이웃을 향해, 자연을 향해서, 심지어는 무생물들을 향해서 분노를 내립니다. 어리석음입니다. 차를 운전해 나갈 때 앞차의 출발이 조금만 늦어도 경적을 울리대며 화를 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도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기와 조금만 생각이 다르면 악플을 달고 비방하고 저주를 퍼붓는, 말 그대로 요즘 정치인들이 말하는 무슨 바, 무슨 파들, 무슨 당 이런 얘기죠. 물론 좋은 분노도 있습니다. 불의를 보면 분노해야 합니다. 하나님도 분노하십니다. 분노를 통해 공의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나 인간의 분노는 대개 위험합니다. 통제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이 강한 사람일수록 분노에 휩싸일 그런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는 게 참 어렵습니다. 현실이 힘겨울수록 사람들은 과거를 돌아보며 그때가 좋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뒤를 돌아보고 살 수 없게 만들어진 것이 인생입니다.
과거는 오래된 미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론 옛사람들에게서 지혜를 빌려서 오늘 우리 시대를 맞게 해석하며 살아내야 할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과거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때가 좋았어? 아니 됩니다. 우리가 지금 머물러야 했어야 할 우리 마음의 자리는 지금입니다. 거기가 고통이고 아픔일지라도 그 자리에서 주님을 기다리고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갈피를 잡기 어려울 정도로 마음이, 삶이 어려울 때면 차분하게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선자리를 기도의 자리로, 주님 만나는 자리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우리가 가야 할 곳이 그리스도의 마음이 머무는 곳임을 가슴에 새기고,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 걸어가신 길을 나도 가게 해 주옵소서. 조용히 침묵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머물러야 할 장소입니다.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에 주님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우리가 우리 눈이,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이 어디인지 늘 생각하게 하시고, 과거가 아니라 미래이고 현실이고 주님을 지향하는 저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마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참으로 지혜를 배웠습니다. 그 지혜를 삶에 적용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이 주님이 거하는 곳이고 우리 마음이 머무는 곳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머물러 있기를 기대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아침 예배 믿음의 식구들 머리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